네, 안녕하세요. 지지크루의 나슬.
카유입니다.
어, 오늘은 로블록스의 나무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어, 나무 타이쿤에서 전설의 도끼가 있습니다. 루키, 루키리라는 도끼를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laughs> 이쪽 와서 차를 타고 이동해봅시다. 우선은 도끼를 찾으러 가기 전에 필요한 재료들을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가 뭐죠?
어, 바로 이 메인 상점에서 살 수 있는 모래 주머니입니다. 자, 카유님은 돈이 없으시니까 제가 사도록 할게요.
음. <laughs> 와, 너무하네요. 우리 돈 같이 모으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같이 모으는 거죠. 이게 바로 모래 주머니입니다. 천육백 원입니다. 천육백 원. 꽤 비싸네.
이 한번 눌러주시죠.
네, 아, 눌, 눌러봤습니다. 아이고.
아유, 막 던지시네요.
<laughs> 아이, 거인 아니었고요. 그래서 좀 비싸니까 돈을 좀 모으셔야 될 거예요. 자, 예스!
아, 나 이 아저씨 머리 모자 벗겨보고 싶어.
<laughs> 혹시 몰라, 대물일지도. <laughs> 자, 담아놓고.
어, 상처.
자, 이제 우리,
아, 근데 턱수염밖에 없어, 진짜.
<laughs> 자, 이제 다음으로는, 자, 다리를 건너셔야 돼요. 다리를 건널 때는 재료는 총, 어, 네 개 필요합니다.
재료가 총 몇 개 필요하죠?
네 개.
그렇군요.
어, 아닙니다. 제가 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다리를 내리려면 돈을 내야 돼요.
음,
백, 백 원을 줘야 되네요. 어, 아이고.
저 같은 거지 새끼는 못하죠?
네. 오케이, 아이딜. <laughs> 네, 이제, 아, 제가 용돈 좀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상처. 아, 용돈. 아.
자, 이렇게 다리가 내려오면 삼 분 동안은 이 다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빠르게 재료 딱딱 사가지고 건너오는 게 좋죠.
근데 왜 존댓말 하죠?
그러게요. 왜 그랬지?
<laughs>
<laughs> 어, 뭐지? 왜 우리,
그냥 설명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막 그런 거야.
아, 그런가 보다. 자, 여기서 우선은 이쪽으로 도시면, 자, 저쪽에 가구 상점이 있습니다. 여기 가구,
펜시 어쩌고.
네, 어, 팬시가 운영하는 가구 상점인가 봐요. 아, 왜 자꾸 존댓말이 나오지? <laughs>
존댓말해. 설명하는 거죠.
아, 아, 어.
펜시, 펜시가 운영한다고? 이게?
아니야?
펜시 뜻이 그 뜻이 아닌데. 그, 왜 펜시 문구점 뭐 이런 느낌 아니야?
아, 그런 거니?
뭐.
<laughs> 자, 여기, 여기 보시면 끝에 여기 전구가 하나 있어요. 이게 이천육백 원.
어, 비싼, 비싸네.
비싸, 비싸.
비싸다. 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다리 내리는데도 백 원.
비싸, 비싸.
네, 자, 이것도 결제. 결제해주세요. 물론이죠. 그, 네, 아이고, 네, 샀습니다. 갑시다.
그래서 트럭에 싣고.
빨리빨리 사서. 자, 이쪽으로 이제 여기서,
저기서 하나 더 사야 되지 않냐?
어, 아니야, 아니야, 이것만 사면 돼. 거기 비밀 상점.
아, 아, 거기에 두 개. 아,
그치, 그치. 여기로 쭉 가시면 바로 숨겨진 비밀 상점이 있습니다. 자, 로블록스 좀 해봤다 하면 좀 다들 아실 거예요.
요거.
네, 여기서 이 다이너마이트 요거 한 개를 딱 구입해 줍니다.
처음에 콜라인 줄 알고.
<laughs> 아, 그렇게, 그렇게 생겼다.
음, 약간 콜라병 같지 않나?
어, 모, 모르, 모르고 보면 그럴, 그럴 것 같은데?
음. 안 그래도 콜라를 좋아하니까.
네, 이거, 어, 이거 사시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이거 두 개 필요.
어, 아니에요. 한 번 터트리면 그 쉽게 안, 안 그럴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실수로 나, 거기 실수로 밖으로 계산도 안 하고 가져와 버렸어. <laughs> 아, 왜 거의 양아치?
와, 씨, 막장이네. 아니, 근데 저거 두 개 사야 돼. 갈 때 한 번 터트리고 올 때 한 번 터트려야죠.
어, 그, 우리 집에 있었는데 그거 터졌지.
어, 저번에 터졌지.
그때.
사, 그냥 혹시 올 때 만약에 막혔으면, 어,
어. 혹시 모르니까 여분으로 하나 더 살게요. 막힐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 가보면 알죠?
네.
왜 다이너마이트를 사는지.
그 가격, 가격 좀 적어 놓을까요?
예.
네. 이천육백 원, 천육백 원, 이백이십 원.
아, 제가 적나요?
네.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이, 이 통조림, 이 통조림 사야 됩니다.
그, 응.
이 통조림 삼천이백 원입니다. 무려.
통조림 삼천이백 원. 잠시만, 다시. 뭐고?
네. 아, 불러드리면 되나요?
응, 불러와.
네, 통조림 삼천이백 원.
응, 저거.
네, 그 다음에 전구, 전구가, 어, 아이고, 예, 열어버렸네. 괜찮아. 그, 전,
슬슬 뇌에 한계가 오기 시작한다.
그, 이, 이, 뭐야, 이 모래주머니가 천육백 원. 그 다음에 전, 어머머머머머머, 왜 이래. 그 다음에 전, 전구가 이천육백 원.
천육백 원.
다이너마이트가 한 개 이백이십 원인데 두 개.
우리 빨리, 빨리 가야 돼.
고-
우리 다리, 다리, 다리.
어, 맞다.
일단 타.
그럼 다 산 건가요?
그, 그리고 이제 다리 내리는데 백 원. 어, 아마, <laughs> 아이, 그래도.
아, 그런 건 필요 없죠.
아마 최소한 팔천 원 좀 넘게 들어갈 텐데? 아마 그럴 거예요.
아, 돈을 계산해구나. 어, 계산해보면 되지.
네. 제발 다리가 안 내려갔길.
오십 원 기원하면서.
어우.
다이너마이트가 이백이십 원밖에 안 해?
어, 이백이십 원. 야, 이거 내려갔다? 어, 올라갔다? 다리? 뭐 삼 분이 이렇게 짧았어?
와,
사기다.
삼 분 아니야? 일 분 아니야?
삼 분이라고 그러던데?
그래? 뭐야? 야, 언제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그래. 자, 백 원을 더 주고 다리를 내립시다. 네, 네, 네.
아, 백 원 정도는 뭐.
그쵸, 우리한텐 껌값이죠?
맞아요. 근데 요즘 껌이 좀 비싸네요.
아, 그, 그러게. 요즘, 요즘 껌 비싸더라. 아이.
옛날엔 껌 진짜 쌌는데.
맞아. 그래서 완전 껌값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지.
어, 껌값이 진짜 싸니까 나왔지. 요즘은 껌값이란 말도 못 붙이겠어.
응. 그니까. 자, 이렇게 타고, 아, 자, 이제부터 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상점 뒤편으로 갑시다.
<laughs> 저 사람 뭐야?
<laughs> 자, 여기서 상점 뒤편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넓은 들판이 보입니다.
피처피처 하고
여기서 이 언덕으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요거 이렇게 생긴 거.
네, 이, 이거, 이거, 이거 잘 보시고, 자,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면 여기 바로 보여요.
이 왼쪽에 스키 점프대 같이 생긴 거. 진짜 이거 스키 점프대 같아.
여기 돌로 막혀, 막혀 있죠, 여기? 자, 여기 막혀
믿기기 힘들겠지만 저 돌이에요.
네, 이, 네, 바위, 바위입니다.
바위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자, 이 다이너마이트를 하나 까요. 까서 이걸 들고,
그럼 통조림 언제 까셨대?
아, 아까 실수로 잘못 깠습니다. <laughs>
먹고 싶으면 말을 해.
아, 조금 땡겨서. <laughs> 자, 이거를 여기다 아무데나 두고 이걸 점화해요. 그리고 튀어요.
이게 어, 치워 빨리.
혹시 모르니까 튀어요.
데미지 받을 수도 있으니까 무서워.
맞아, 이거 데미지 받는데. 오, 야, 오, 오, 우리 차!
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싹 날아갑니다.
나이스 샷 사장님!
돌이 하나도.
야, 싹 날아가는데 통조림도 같이 날아간 것 같다?
Oh my god. 우리의 통조림. 야, 야, 다른 거는?
우리 통조림 조심해라 이거.
야, 다른 거 하나 없어졌다? 어, 전구!
오, 미친. 전구.
안 돼!
어! 뭐야, 어디야?
어, 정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 너 안, 안, 안 집히잖아?
어, 나 잘 안 집힌다. 너가 해.
그치, 내가, 내가 집을게, 내가 집을게. 자, 네. 자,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맞아.
갑시다. 타셨나요?
어, 안 앉아줘요. 어, 엉덩이가, 어.
<laughs> 자, 여기서, 자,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우리는 이쪽, 오른쪽으로 돌 겁니다. 오른쪽 벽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시면 넓은 공터가 나와요. 좀, 아, 여기 좀 넓다 하는 그 부분이 나옵니다.
그, 올라가는 길 같은 거 하나 가기 전까지 가면 돼요.
네네네, 맞아. 자, 여기, 여기, 여기.
가보면 알죠?
누가 봐도 넓죠? 자, 여기서 이쪽 벽을, 첫 번째 벽을 보시면 여기 새싹 보이죠?
어, 예. 예, 뭐. 아니!
빨간 새싹. 갈매기인가? 아, 독수리인데?
아니야, 이거 새싹이라는, 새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 독수리다?
야, 여기 독수리다. 어, 독수리다. 야, 여기, 여기.
새야, 새.
이 빨간 독수리 보이죠? 이 빨간 독수리? 야, 이 빨간 독수리.
아, 코 바꾸지 마. 너 볼 거야.
아이씨. 아, 죄송.
어.
<laughs> 아, 빨간 독수리 밑에, 밑에, 밑에 마우스 딱 대면 여기 보이죠? 옆에 open hatch. 자, open hatch 이거 눌러요.
나이스.
어, 이 해치가 열려요.
아니, 그럼 니- 님들아, 나, 나 봐봐. 아, 간다, 안녕.
어, 다쳤다.
어, 뭐야, 다쳤네?
다쳤는데? <laughs>
아씨. 아! 야, 나 맛을, 맛을 보여줄게.
아, 여기다, 여기다 던져. 어, 어, 얘, 쟤.
네. 물건 던져, 빨리.
좀 열어주실래?
아.
네, 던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저 다이너마이트 하나 빼고, 여기까지 다시 열어줘요.
어, 내가 물건, 물건 집어주네.
다시 열어줘요.
아, 예.
네, 이렇게 던져요. 그리고 나, 나까지 같이 들어가면 돼. 자, 그럼 이렇게 비, 비밀의 방.
그래.
자, 여기서 이거를 일단 까고.
우와!
자, 우선은 가운데 사람. 가운데한테 모래를 줘요. 그리고 왼쪽 사람, 얘 있죠, 얘. 로봇 같이 생긴 애. 얘한테, <laughs> 얘한테 통조림, 지렁이 통조림.
이상하게 생겼어.
그 다음에 오른쪽 사람한테 이 전구. 어, 여기 앞 껌껌하니까 전구, 전구 보고 좀 밝아지라고 이렇게 주면 위에를 보세요, 위에.
를 주면,
어?
딴따다, 따다다다.
아니, 아니, 아니. 저, 전, 전구가 안, 안 올라갔어.
아, 뭐야.
자, 자, 너, 너, 노래, 노래 나오, 노래 나오면서, 자, 딴, 따다, 자, 저 위에서 보여.
오!
야, 도끼가 강림하고 있습니다.
아!
도끼가 강림했죠? 네, 그럼 이걸 주-, 주우시면 돼요. 그, 카유님이 주우세요.
이거 가까이 가면 픽업 제 도끼 이름이 나오죠?
네, 픽업 있죠. 카유님이 주우세요. 저는 있으니까.
저번에 했으니까.
네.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사라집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도끼가 생깁니다.
이게 끝이에요.
네, 이게 끝이에요. 재밌죠?
하하.
하하.
이게 더 빨리 캐지는지 아직 실험 안 해봐가지고.
아, 아니에요. 그게 이천사십 원짜리 도끼, 살, 지금 살 수 있는 도, 도끼가 이천사십 원짜리가 제일 비싼 건데, 그거 다음 도끼가 저거예요.
음.
저게 더 빨라요. 네.
아,
저게 더 빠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팔천 원, 팔천 원짜리 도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거. 그 한 서버당, 한 서버당 한 번밖에 못 얻으니까 왔는데 여기가 열려있다.
그렇지.
그럼, 이, 아, 이거 이미 누가 가져갔다. 그러면 한 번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밖에 안 돼?
그러면은 이제 다른 서버 들어가서 다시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네, 네, 알아서 하시고요.
어, 근데 그건 정확히 모르니까 알아서 잘 하시길.
이제 갈까요? 어휴, 또, 이거 뭐야.
음,
다이너마이트가 빠져있네. 근데 내 생각엔 다 안 닫혀있을 것 같은데? 일단 빨리 가보자.
어, 나 왜 이러지? 아, 됐다.
그리고 나 오늘 목표가 있어. 나 그 제일, 제일 비싼 차 사고 싶어.
아, 오케이. 그까짓 거 언니가 뽑아준다.
까짓 거! 아유, 통 크셔.
어, 안 다친 것 같은데?
어, 어, 안, 안 다쳐 있어.
오, 개이득?
저 괜히 샀네. 다이너마이트 조심해야겠다. 또 터지면 어떡해?
어, 어, 개무서워. 어떡하지? 다시 파는 기능은 없네.
<laughs> 아유, 그런 게 있었으면 사지도 않았지.
마무리는 어떡하죠?
어, 네, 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님들 바이.
안녕.